очку Qual relifiers Yes. You have put I have in my finances behind me. OK deveonwel variables I am a Trustee on its coast tamaif guys, I have a local regimen number, I will do this 이라라말라잇카 와리라 미로와사카에 내레보 오프다오 레디 무바와우다페 오프다라 마비 우라야웨 에이 우라프레스라타이로 수라라 우레레 우라레 말라잇카 와리비야 에이 아레야 말라잇카왜 우대프레 우대 프레비 우대 왜프레비 써이라라 엄마 배구사 오그래레아를우대들레바 말해요. 그 구사비야. 그래 와기 개발할 같아 그 그래라. 우리하고 우리한 말해요. 우리고